네, 이스라엘을 찾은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중동 다섯 개 나라를 방문을 합니다. 하마스와 그 배후로 지목된 이란을 고립시키려는 행보로 풀이가 됩니다. 이스라엘 지상군의 가자지구 투입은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김자민 기자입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를 만난 블링컨 미 국무장관이 미국의 지원을 재확인했습니다. 지상전 투입에 따른 확전 가능성도 우려했습니다.
That's why it's so important to take every possible precaution to avoid harming civilians.
요르단으로 떠난 블링컨 장관은 카타르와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오 개국을 순방합니다. 하마스와 이란을 고립시키고 견제하기 위한 행보로 풀이됩니다. 교전이 일주일째로 접어들면서 양측의 사망자는 이천오백 명으로 늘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틀 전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시리아의 공항 두 곳을 타격했고 가자지구를 향해선 포탄 수백 발을 퍼부었습니다. 사실상 가자지구의 유일한 탈출구인 이집트는 국경을 봉쇄한 상황이고 민간인 대피 논의는 진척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في حال لا سمح الله توقفت هذه المولدات ستصبح هذه المستشفى عبارة عن مقبرة جماعية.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는 압도적인 군사력을 보유한 이스라엘이 과잉 대응해선 안 된다고 지적했습니다. 티비조선 김자민입니다.